신혁아, 애창곡, 애창곡.
너무
애창곡 뭐 있어?
애창곡이 이거예요. <laughs>
아니, 남의 노래.
애창곡.
음. 아니, 노래방 연주 같은 거 유튜브에 다 있으니까.
음. 음.
어?
요즘에 빠진 거 하나 있는데
피아노를 해버린다고?
상대 음감이 조금 있어가지고 약간 이건 이거 그, 그 김광석 선배님이 일어나인데 그거를 평소에 요즘에 집에 있을 때 되게 많이 불러요.
어. 어. 오! 오.
원래 이제 사분의 사박자잖아요.
응.
아무튼 그거를 검은 밤의 가운데 서 있어 한치 앞도 보이지 않아. 어디로 가야 하나 어디에 있을까 둘러봐도 소용없었지. 인생이란 강물 위를 끝없이 부초처럼 떠다니다가 어느 조용한 호숫가에 닿으면 물과 함께 썩어가겠지. 일어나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일어나 일어나 봄의 새싹들처럼 뭐 이런 것도 많이 하기도 하고.
와, 잘하네.
지금 남의, 남의 작업실이라 그게 안 나와요.
예.
잘 목소리가.
우리가 남이에요?
목이 떨리, <laughs> 떨리게 나와요.
왜 손을 그어요, 왜? 아, 좋다.
아무튼 이런 게 있습니다.